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김대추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제가 이제 롤체 강의도 했었고, 롤 강의는 아이언이라 못했지만, 예, 롤체 강의만 했었네요. 자, 이번엔 좀 <clears throat> 가위바위보도 게임이죠. 자, 가위바위보 좀 쓰겠습니다. 가위, 바위, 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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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자, 가위바위보. 이 게임은 굉장히 단순한 게임이에요. 예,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찌가 보자기를 이기고요. 보자기가 주먹을 이기고요. 주먹이 가위를 이기는 이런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삼각관계다. 삼각관계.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. 이런 거죠. 자, 그래서 싹 지울게요. 그래서 가위바위보 필승법이라고 있습니다. 필승법도 한번 써볼게요. 필기하세요. 필승. 어, 필싱으로 썼네요. 쓰지 않겠습니다. 필기하세요. 자, 일단은 어, 사람들은 통념을 말할 건데, 사람들은 대개 가위바위보는 원래 세 개지만 두 개로 경영하는 생각이 있어요. 첫 번째 주먹입니다. 주먹. 다음 보자기. 보자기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여섯 개네요. 상관없어요. 자, 여기 주먹 하나 그래서 총, 손가락이 여섯 개인 사람인 겁니다. 그냥. 이 두 개가 세다 느껴져요. 세다. 얘네 둘이 대립구도를 크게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이 가위는 약하게 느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게 되냐, 중요한 걸 결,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는 건 좀 많이 없지만, 그래서 중요한 결정에 있어서 가위바위보를 할 때 사람들은 주먹이랑 보자기보단 가위를 많이 택한다 이거죠. 왜냐면 얘네들은 대립구도니까 심리학적으로 이런 강한 도박성을 추구하는 것보다 이 안전한 가위를 택하는 이런 심리학적 요소 중 용어인, 용어는 잘 모르겠고요. 그건 심리학자한테 물어보시고요. 저는 지금 가위바위보 강의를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즉 중요한 자리에서는 상대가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를 낼 확률이 높으니 주먹을 내라 이 말입니다. 그러면 친구끼리 장난을 할 때나 내기를 할 때는 이거 딱히 친구가 가위를 내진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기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친구끼리 가위바위보 할 때는 진짜 공평해지거든요. 하지만 그런 게 있죠. 친구랑 조금이라도 가위바위보를 <laughs> 해봤으면 친구가 처음에 뭘 낼지를 알게 됩니다. 처음에 뭘 내냐? 그런 친, 그게 딱 사람이 정해져 있어요. 가위바위보 할 때 처음에 무의식적으로 내는 대충 A란 친구가 가위라 주먹을 냈다 칠게요. A. 어려운 개념이니까 잘 들어야 돼요. 그러면은 B란 친구는 얘가 보자기를 많이 낸 친구라 해요. 그럼 평범하게 싸웠을 때 A랑 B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? B가 이기겠죠. 근데 A가 한번 꼬을 겁니다. A가 한번 꼬면 얘가 가위를 내겠죠? 얘가 어? 보자기 어? 졌다. 졌다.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이제 메모해야 되는데 B도 이제 페이크를 줄 수 있단 말이에요. 페이크. 아, F를 잘못 썼네. 페이크. 간지 나죠? B도 페이크를 주면 어떻게 되냐? 얘는 가위를 냈는데 어? 얘가 주먹을 냈네. 나 한 번 더 꼬아서 A가 뭐 어떻게 하냐? 보자기를 내는 겁니다. 그럼 저기가 어? 졌다 하게 되는 거죠. 하지만 또 한 번 더 페이크 해서 가위를 내는 거죠. 그럼 B가 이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좀 어려웠는데 다시 한번 풀어서 쓴다면 결국엔 뭐다? 이길 사람은 이긴다. 어, 결론이 되게 간편한데 약간 원리는 좀 어려웠죠. 자, 그래서 처음 가위바위보가 진짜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서로 무지인 상태, 서로 서로에 대한 무지, 무지인 상태, 무지 대 무지를 싸우면은 누가 어떻게 해야지 이길까? 이거거든요. 자, 서로 가위바위보 많이 안 해봤거나 아니면은 서로 진짜 전략적인 싸움을 해야 될 때, 이럴 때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어, 상대 손을 보는 겁니다. 상대 눈을 보거나, 눈이 이렇게 생겼죠? 상대 눈을 보거나 손을 보는 거죠. 처음 손은 다 주먹으로 시작하거든요. 이거 주먹으로 시작 안 하면 반칙이니까 뺨 한 대 갈겨도 되는 겁니다. 찰싹 한번 써줄게요. 자, 저는 강의할 때 느낌표 잘 안 쓰지만 이건 좀 중요해서 느낌표 좀 쓸게요. 별표인데 잘못 썼네요. 별표 잘못 썼네요. 다시 별표. 아유, 마음에 안 든다. 노란색으로 할게요. 별표. 자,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무, 무슨 얘기 했었죠? 어디까지 했... 아, 주먹으로 시작합니다. 좀 잘 그렸죠? 자, 이 두 곳에 힘을 주, 약간 튀어나와 있다. 이 두 곳만. 그러면은 가위를 낼 확률이 높다.
자, 오히려 전체적으로 힘을 주고 있다. 이러면 뭐다? 바위를 낼 확률이 높다. 전체적으로 힘을 빼고 있다. 이런 뭐다? 보자기를 낼 확률이 높다. 이 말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눈을 보는 방법입니다. 일단은 손을 확인했어. 근데 약간 가위를 낼 상이야. 가위를 낼 상. 그래서 눈을 유심히 봤더니, 눈을 유심히 봤더니, 자, 사람이 가위바위보 할 때 주먹을 낸다면 눈이 약간 부릅뜨게 돼 있어요. 눈을 부릅뜨게 돼 있어. 자, 눈을 부릅뜨게 돼 있습니다. 자, 보자기를 낼 땐 눈을 어떻게 할까요? 존나 흔들립니다. 보자기를 내면. 아시겠죠? 자, 마지막 가위, 이게 좀 어려워요. 두 가지 경우가 나뉘거든요. 가위가. 가위가, 가위가 두 가지 경우로 나뉘게 됩니다. 첫 번째는 눈이 약간 뭐랄까? 기대하는 눈빛이랄까? 약간 상대가 보자기 나온다는 기대를 하는 눈빛이거나, 별표를 그려주면 되겠죠. 기대. 기대를 하는 눈빛이거나 아니면 오만하는 눈빛, 거만한 눈빛을 보내는 게 특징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제 가위바위보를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가위바위보도 게임입니다. 오늘 영상은 가위바위보 학개론을 해드렸고요. 다음 영상 이제 오버워치로 아마 한 편 더 찍을 것 같습니다. 오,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